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포니고라운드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어 뭐야 요거 네, Brother Grimm twelve G shotgun 리뷰를 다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전에 찍었던 영상은 어, 탄약 수급량이 buff를 받기 전이라서 한 발 한 발에 영혼을 담아 써야 되는데 이제 성의 없이 쏴도 돼요. 탄수급이 그만큼 좋아졌거든요. 스킬 구성은 전이랑 조금 비슷한데 로그 쓸 거고, 뭐 First Aid Kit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 akimbo 스킬 에이스 들어있습니다. 전에 보면 technician에 이렇게 찍었는데 skill point 모자라면 요거 빼고 요걸로 떼어도 될 것 같아요. 안정성 육십 정도 되니까 마우스 조절이 가능하더라고요. 어, 뭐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설명하고 핵심 부분은 짚어줄게요. Swan Song, akimbo 회피크리, 음, shotgun, Overkill Basic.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 Close by Ace가 있어야 총 탄약이 꽤 많아집니다. 하고 Bullseye 정도가 들어가 있다 라는 거 설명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삼 shotgun류 이렇게 들고 맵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스카페이스 맨션이고요. 스킬 포인트가 그렇게까지 많이 모자라지 않는 플레이가 나오는 게 특징인 그림, 아, Brothers Grimm twelve G shotgun이기 때문에 대강대강 뭐 적당히 찍고 입만 맞춰갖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perk deck에 따라서 방탄조끼용 스킬을 찍고 방탄조끼를 조금 까셔도 되고 뭐 이것저것 막 하셔도 돼요. 참 괜찮은 무게가 되었어요. 원래는 좀 그냥 그랬는데 이제는 네, shotgun의 손맛을 따블, 따따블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무기가 되었죠. 그래서 제 리뷰, 리뷰를 다시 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스카페이스 맨션. 사운드 트랙은 Break the Rules. 야, 이 맵만큼은 솔직히 다른 트랙을 양보할 수가 없어. 이 맵은 무조건 Break the Rules야. 기억하세요.
Okay, let's do this.
아, 참고로 여기 용숨탄 같은 거 달았어도 되는 거 맞는데 용숨탄은 공략 별로 안 하고 싶네요. 조만간에 날 잡고 한번 공략을 해볼까? 이렇게 뭐야. Let's go. 정보! 그래도 이즈박 탄수급이랑 플레이가 더 좋다. 아, 리얼로다가. 앙.
Get those fucking hands up! Put your fucking hands up!
허이! 허이! 야, 죽어라! Hey, take it boy. 이단계 스텔스란.
Kill, look out, kill. Watch the camera, güey. C C T V. Drop a gun here!
뭐, 무슨.
Here!
Great. Now plug the U S B into the computer. Look for a laptop.
He should be near the house.
아, 설명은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경비 아저씨 죽이고 꽂고. 아, 그 전에 가솔린이 찾아보세요.
Clock's ticking, people!
가솔린 맵 여기저기 있으니까. 탄수급이 얼마나 좋은지 보세요.
Okay, I'm trying to hack the security system now.
예, 한 여섯 발 막 이렇게 차요. 대단하죠? good이에요, good. 탄이 절대 안 모자랍니다. 야차에서 모자란다 싶으면은 소환성 잠깐 터트리고 후루룩 모으면은 총알이 후두둑 쌓여요.
Armored units!
시끄러. 쉿. 말하다 보니까 자동으로 나온 게 어떡해. 조심하겠습니다. 야인시대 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발.
Hang on. Oh, they got additional security blocks here.
음, security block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You gotta find a security switchboard and rewire it.
시작 지점이랑 이런데 벽 보시면은 죽어!
Put your fucking hands up!
저기 하나 있네요. 저는 여기를 막고 있겠습니다. 미리미리. 선견, 지명. 최근에 First Aid 플레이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뭘 봐 임마.
Okay, got the switchboards fixed. You can start the computer again. Okay, the computer is working nice and steady again. Hacking the system.
아 맞다. 좀 웃는 모습 보여달라 그랬다. 웃자. 네, 치우자. 웃는 법을 까먹은 포니고라운드 방송입니다.
Oh, shit. There's another switch box. You gotta rewire that one too.
로그는 뭐다? 언제나 불사이다.
Let's get the punk open.
야, 그만 쏴. 죽기 싫으면. 무섭게 웃은 겁니다. 그만하자.
Good luck.
팍! 저놈 새끼. 이 맵은 말이야. 이 맵 전용 세팅을 하겠습니다.
Great, that should do it. Now try starting the computer again.
Drop your weapon! Closer!
운영법 없습니다. 그냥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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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탄약이 줄지 않는 마법의 총. 샤이닝? 스탠리 큐브릭? 맞니? 그 영화는 안 봤거든요. 넷플릭스에 보니까 있더라고. 삼 일 안에 보고 감상문 쓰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방송 와서 들으세요. 허미. 네, 이렇게 막 쏘면 탄수급이 감당이 안 됐어요. 봐봐, 조각 몇 발인지. 야, 그대로야.
That opens the rest of the house. Try to find it.
응? 이제 쓸만한 총이 되었어.
Great, we're in.
좋아, 좋아.
Wait, we can't get into the lobby or Sousa's office.
정보! 이렇게 좋아졌지만 이즈마가 더 좋다. 대체 이즈마, 당신은 대체.
Snake hides in
하, 절레절레.
sticking his head out. Maybe you should try to destroy some of his precious things.
아프잖아.
Let's burn his paintings. Gather them in a pile first.
야, 심심하니까 페이데이 no HUD 플레이 한번 해볼까? 해보겠습니다. 페이데이 고인물의 저력을 보여주마. 어. 야, 게임. 야. 야, 게임이 다른 게임 같지 않습니까?
That's great. Pile them up there.
조금 하다가 켤게요. 참고로. 님들 보기 불편할 것 같으니까. 아, 나는 대충 알아요. 한 백이십 발 정도 있을걸? 백삼십 발. 아, 좀 많구나. 탄수급이 좋구나. 하여튼 많아요. 이제 한 스물 몇 발 남았을 거야. 그쵸? 아유, 이거를 왜 몰라. 감으로 맞추면 되지. 응? 언제 쏘고 언제 장전하는 거 감으로 알면 돼요. 이쯤 장전하면 돼. 몇 발 없을 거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감으로 하면 돼요.
Okay, yeah, I can do that. Where is it? I'm on my way, guys. Just give me a few minutes.
어우, 야. 허허허허. 허허.
Taken care of. Move your asses, güeyes. A shield! Incoming.
내가 최근에 비디오 관련 옵션 좀 만지다가 이걸 찾았거든? 이렇게 하는 거를. 어, 좀 아프다.
Hey, there's a shield!
로그가 이런 싸움이 굉장히 약해요, 근데. 한 번 더 맞으면은 킷 빨아야겠다. 반피 정도 나갔을걸? 정확하게 반피죠. 이야! <laughs> 좋구아이. 이, 이 뭐가 필요합니까? 피부로 느껴지지 않나? 모든 것들이. 응? 뭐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러분, 페이데이는 교감의 게임에 캐릭터가 자신의 교감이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님들이 못하는 건 짬이 모자라서가 아니고 교감이 모자라서 그래요. 아, 죽었다. 아, 킷 깔다가 죽었다. 아, 씨. 피 없어서 깔았는데. 아, 아쉽, 아쉽. 요거는 로그가 잘못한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님. 음, 음. 실패라서 깔았던 거야. 음. 얍.
You earned this breather. Now it's time to work.
아쉽, 아쉽.
They'll be back for more, so don't mess around.
캐릭터와의 교감을 하세요. 어, 지금 잘하고 있구만. 가서 진행하겠습니다.
More units. More guns coming your way, gang.
아, 게임 이렇게 하니까 신선하다. 페이데이 이렇게 해야겠다. 혼자 할 때는. 지금 하고 있죠.
I always liked to play with cars as a kid.
어, 저기 뭐야, 그 소사 죽일 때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문 열립니다. 음.
Kill the guards. Then you can kill Ernesto Sosa.
그거 이제 못 얻어. 내가, 내가 늦게 하는 바람에. 나, 나 못 얻어 그거. 아파가지고 패드 제대로 못하는 바람에. 얻을 수 없어. 난 그 더디 스킬이 샷건이 없어. 스킨이. 왜 크라임 페스티 끝나고 딱 없애는 건데 너무한 거 아이가? 아니, 아프잖아.
Good job. The mess was almost dead.
아, 코인으로 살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Paid.
다행이다.
Okay, just protect the winches now while they're working.
와, 굉장히 좋아. 튕겼다고? 저분 튕겼는지 몰랐다. 허드를 깔았더니. 왜 몇 시간이라고 잠깐만 저분이? 아이 새끼야, 쏘지마. 뭐 무슨! 아니 당신은 대체, 아니 당신의 인생은 어디에? 팔천오백이십사 시간이라고요? 네? 인생을 내가 허드 끄고 게임한다고 깝칠 게 아니었네. 맙소사. 하여튼 보시게, 보시면 알겠지만 뭐다? 절대 탄이 모자라지 않습니다. 이제 슬슬 피가 없을걸? 어, 빨면 되죠. No HUD 모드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페이데이 허드가 필요 없는 게임이거든요. 허드 끄고 게임 플레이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강추합니다. 이거 진짜. 색다른 제, 이 게임이 약간 새로운 게임 같아요. 뭔가 이 게임을 내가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좋아. 마음에 들어요.
저게 정상적인 플레이로 팔천오백 시간이 되나? 응? 되나? 원다운 no HUD 합시다! 예, 못할 게 뭐 있어요? 하면 되지.
Great, guys. Look at that. Grab all that you can before you escape.
Run, Forrest, run. 아, 내가 껐어요. 이제 슬슬 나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목표 지점이 어딘지 모르는 건 좀 그렇다. 그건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탈출 지점이 어딘지를 모르네. 야, 그건 좀 그렇지 않나. 사람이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Sanguis needs help.
그렇죠. 언타야, 사람을 힘들게 하니. 액프로 어떻게 원다운을 해? 아, 안 해. 아, 그거, 그건 좀 그래요. 그렇게까지 잘하진 않거든요, 님들. 아, 왜 그래? <laughs> 켜고 갈게요. 내가 늙어서 못하나봐. 아, 퍽대 로그나 킹핀 쓸라 그랬거든요.
Great, guys. Loot or take the escape. The choice is yours.
요렇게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별로 어렵지 않죠? 음. 정보 일 다운. 뭐 일 다운 됐지. 하여튼 shotgun이 before after를 때려보면은 after, 예, 확실히 쓸만한 shotgun이 되었다. 굉장히 좋은 shotgun이다. 탄수급이 좋다 못해 샷, shotgun의 총알이 넘쳐나서 주체할 수가 없다 라는 평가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아, 목 아파. <coughs> 아, 키 못 먹고. 아, 아까 그래, 실피라서 숨었는데 쉴드가 때려서 죽었지. <coughs> 총알 한 대를 못 피해서. 로그 회피가 <coughs> 육십 퍼센트인데 총알을 못 피해서. <coughs> 스킬 설명하겠습니다. Inspire, First Aid Kit. 로그 할 때 킷 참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킷 사, 사랑하고 있습니다. Overkill, shotgun이니까. Close by, 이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Shotgun 용량 증가거든요. 여기까지 포함해서 총 오십사 발이기 때문에. Die Hard 찍었는데 왜 찍었지? 실수로 찍었어요. Skill point 버렸습니다. Bullseye, 재활용품, 이건 의미 없어요. 핵심 스킬만 집을게요. Akimbo Ace, 회피, 크리, Overkill, Close by, Bullseye, 그리고 Inspire 되겠습니다. Skill point를 아끼고 싶으면 Scavenger 빼버리시고요. 요거까지도 빼도 돼요. 십이 포인트 아낄 수 있습니다. 음, 이 정도까지 십삼 포인트까지 아낄 수 있네요. 혹은 어, Low Blow 쪽을 뺄까? Skill point 많이 아낄 거면은 차라리 어, 회피 쪽을 빼버리고 이렇게 찍고 Kingpin을 쓰시면 좀 더 포인트를 절감할 수 있고요. Rogue라서 회피 크리, 특히 회피 쪽에 skill point가 많이 들어가는 거지, 어, 다른 방향으로 쓰면은 아마 조금 아껴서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skill point 복구해놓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기 개조! 참 개조 보여드릴게요. Buckshot, 어, 은폐 도어 boost, 자동사격 고정. 예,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요. 저 안정성 주려고 했습니다. Concealment 쪽 개조를 하세요 하고, 저지는 뭐 딱히 설명이 필요합니까? 없죠. H 타면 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자유롭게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어, 포니고라운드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본 사람들 여기까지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고 있으면 방송용 자주 놀러와줘. 내가 여러분들 사랑하는 거 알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잠깐 좋아요. 따봉.